야하.
준비 완료.
저희 송크란 페스티벌 가요.
이제 갑니다. 재밌겠다.
신난다. 페스티벌, 나 첫 페스티벌이야.
맞아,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페스티벌을 가다.
저희 나이키 옷 맞춰 입고 가요.
저희 나이키 맞췄어요. 귀엽죠?
여기 우비도 챙겨가지고 이따가 그 물 맞기 싫어가지고 우비도 맞췄습니다.
맞아. 모든 걸 다 철저하게 준비하고 가요.
맞아, 부채까지.
맞아. 오빠가 부채가 있으면 진짜 시원하대요.
이거 진짜 필수템.
한국 정통 느낌으로 산 거야?
아, 업고 놀자.
업어주는 거야?
아,
업어주진 않는데요.
재밌게 놀아봅시다. 가서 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좋아. 얼마나 재미있게 놀려고?
아, 몰라. 노느라 정신이 없어서 많이 못 찍을 수도 있어요. 그치만 좀 많이 최대한 찍어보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찍어야지.
제가 찍어볼게요. 진짜 잘 놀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 안 반짝이는데? 안 반짝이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헤헤.
서울랜드다. 워터밤의 3배래? 물이? 극혐. 물 엄청 뿌리나봐.
엄청 뿌리나 봐.
아, 고글 파네.
그러네.
어.
좀 싸다.
와. 1,000원? 어, 싸다. 에헤, 사람 짱 많아.
서울랜드 처음 와봐요.
아, 맞아. 지금 서울랜드도 처음 오는 거.
나는 촌사람이라.
<laughs> 오빠는 다음에 동물원 옵시다.
그래요. 좋아. 오빠는 서울랜드 누구랑 와봤어?
코끼리 열차 탔어. 오, 시원하다.
와, 이거 생각보다 빠르다.
예. 와, 물 엄청 뿌려. 먹을 것도 되게 많이 팔아요, 여기. 말랑이. 귀엽다 저거. 와. 와. 예. 소리 존나 지르네.
신났어. 귀여워.
Sing this with me.
This is how we party.
Check, check, check.
예, 예쁘다. 아이.
Bye.
집에 갑니다.
집에 가요. 재밌게 놀다 가요. 다리가 이제 피곤해요.
그러니까 와, 늙어가지고 너무 힘들어.
왜 늙었어?
다리가 아파.
<laughs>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재밌었다.
다음 송크란 끝.
송크란 끝.
다음 월디페 때.
맞아, 다음 월드페 갑니다.
안녕.
그땐 더 재밌게 놀아야지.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좋아. 페스티벌 너무 좋아.
Bye.
Bye.